네, 오늘은 기압 차이로 부는 바람에 대해서 한번 해볼 건데요. 일단 이 바람에 대해서 알기 위해서는 이 기압에 대해서 먼저 배워야겠죠? 이 기압이 뭔지 듣기만 했는데 정확한 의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압에 대한 의미를 먼저 보면요. 일단 기압은 얘들아, 압력은 압력이야. 압력은 압력인데 뭐의 압력이냐면 공기의 압력이라는 거죠. 그래서 기압이야. 일단 압력이니까 단위 면적당 힘이겠죠? 단위 면적당 힘. 우리가 옛날에 1학년 때 압력에 대해서 배울 때 면적분의 힘이라고 배웠잖아. 그치? 면적분의 힘이라고 배웠단 말이야. 근데 이제 단위 면적당 힘인데 누가 그렇게 주는 거야? 공기가. 그래서 공기가 단위 넓이에 작용하는 힘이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죠. 기압이. 얘들아, 이 기압 부분은 뭔가 이렇게 풀어서 설명하니까 좀 어려워 보이는데 사실 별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냥 쭉 이해하고 따라오시면 됩니다. 일단 단위를 보면요. 단위에는 두 가지 알고 있으면 되는데요. 일단 첫 번째 헥토파스칼, 그 다음에 두 번째 무슨 센티미터는 알겠어. 근데 뒤에 HG가 나오네요. 이게 뭘까요? 일단 이 HG는요. 이 센티미터 지우고 HG가 뭐냐면 원소기호로 수은에 해당합니다. 수은. 수은이에요. 수은. 그래서 이게 무슨 의미냐면 수은이 몇 센티미터냐 요 말이에요. 그러니까 기압을 수은 기둥에 갖다 빗대어 표현을 하는 거죠. 오케이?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단위를 알고 계시면 됩니다. 헥토파스칼과 센티미터, Hg 이렇게 알고 있으면 돼요. 밑에 있는 그림 보면서 기압의 크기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압의 크기. 일단 기압의 크기를 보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떤 분을 한분 데려와야 돼요. 누굴 데려오냐면 요분, 토리첼리라는 분을 데려와야 되는데 이분이 실험을 한 거지. 이분이 실험을 했는데 어떤 실험을 했냐. 얘들아, 기압이 있다는 건 알겠어. 그래, 공기 기체 입자니까 기압이 있겠지. 압력, 걔네도 누르는 압력이 있겠지. 근데 눈에 안 보여. 이걸 눈으로 보고 싶은 거죠. 그래서 이런 통에다가, 수조에다가 뭐를 가져오냐면 처음에 물로 하려고 했었어. 근데 물로 하려고 보니까 너무 물이 많이 필요한 거야. 물의 양이 생각보다 너무 많이 필요한 거야. 그래서 물 빼버리고 이제 물보다 뭔가 밀도도 높고 같은 부피일 때 더 무거운 다른 친구를 데려오는데 바로 수은을 데려옵니다. 네, 수은을 이렇게 데려와요. 수은 액체죠. 수은을 이렇게 받아놓으면 얘네가 이제 막 처음에 찰랑찰랑 하다가 이렇게 일정하게 평화로워지잖아요. 그쵸? 그치? 그러면 모든 방향에서 위에서 누르는 압력이 여 부분이랑 여 부분이랑 여 부분이랑 다 어떻다는 거야? 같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대기압이 작용한다. 그게 얼마다? 1기압이다. 대기압 1기압이 작용을 해. 근데 이제 이게 수은으로 쳤을 때 수은이 얼마나 있어야 1기압일까가 궁금한 거지, 이분은. 그치? 그래서 여기다가 일단 약간 커다란 시험관을 이렇게 엎어 놓습니다. 시험관을 이렇게 엎어놔요.
근데 이제 봐봐 얘들아. 여기 지금 공기가 있죠. 공기 입자들이 있어 여기. 그리고 이 시험관 안에도 일단 공기 입자들이 있어. 그럼 둘이 어때? 그냥 유리관 있는 거 말고는 다 똑같아 상황이. 그래서 요 안에 뭘 빼주냐면 공기 입자들을 싹 빼 여기를. 그럼 여기 어떻게 돼? 진공이 돼요. 진공. 공기가 아예 없어지는 거야. 아예 빈 공간이 되는 거야. 공기 입자도 없이. 그렇다 보니까 요 안을 어떻게 하려고 그래? 자연은 빈 곳이 있으면 채워야 돼. 그래서 빈 곳이 있으면 채우니까 이 수은이 여기를 이렇게 쭉 빨려 들어가는 거죠. 이렇게 쭉 빨려 들어가. 그러다가 어느 정도 높이가 되면 멈춰요. 오케이? 어느 정도 높이가 되면 멈춰. 이때 이 높이가 왜 멈추냐? 이 밖에서 누르는 대기압이랑 이 면적, 여기 면을 누르는 대기압이 누르는 거랑 이 수은 기둥이 누르는 거랑 똑같아지는 거지. 그러니까 멈추는 거지. 오케이? 그러니까 나랑, 예를 들어 나랑 동혁이랑 서로 이렇게 밀고 있었어. 서로 밀고 있었는데 이게 우리 둘이 딱 멈춰 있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 내가 미는 힘이랑 동혁이가 미는 힘이랑 똑같아져야 되잖아. 그치? 만약에 여기가 더 세다. 그럼 여기가 더 들어가고 여기는 더 튀어나와야지. 그렇지 않고 이게 둘이 딱 멈췄다는 거는 이 수은 기둥이 누르는 힘과 얘가 누르는 압력이 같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둘이 같다는 거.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뭘 써줘야 되냐면 이 수은 기둥이 몇 센치인지가 중요하죠. 그래서 요 길이를 쟀더니 76cm가 나옵니다. 그래서 1기압이 몇 센티미터 Hg냐, 이게 여기 나온 거예요. 그래서 요렇게 76cm Hg로 표현을 할 수 있다 라는 거죠. 76cm니까 밀리미터로 하면 760mm다 라고 볼 수 있죠. 760mm Hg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 요 갑자기 요렇게 튀어나온 요 화살표는 뭐냐면 위에서 누르는 거랑 아래에서 누르는 받치는 힘, 요것도 같아야 이제 약 딱 멈추겠지. 오케이? 더 이상 출렁거리지 않고. 봐봐. 요 면에서부터 요만큼 쌓여 있는 거잖아. 이만큼 76cm. 요만큼이 이 여기 면을 누르는 힘과 이 면이 얘를 받치는 힘이 동일하니까 여기서 이렇게 딱 멈춰 있는 거지. 오케이? 그리고 이 대기압도 당연히 이 둘과 같아야 되고요. 그래서 요 같은 거 이따 뒤에다 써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76cm는 760이고 이건 당연한 거죠. 곱하기 10이니까. 그래서 요게 이제 또 뭐랑 같냐면 헥토파스칼도 우리가 배웠잖아. 앞에서 단위로. 그래서 걔는 이제 몇 정도 하냐. 헥토파스칼은요, 1013 헥토파스칼이다. 1기압이 1013 헥토파스칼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이 헥토파스칼이 어느 정도 힘인지 궁금하다면 내가 옆에 보충에 써놨죠. 1헥토파스칼은 1제곱미터에 100뉴턴의 힘이 작용되는 거랑 같은 압력이라는 거죠. 한 10kg짜리 쌀을 1제곱미터에 올려놓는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 그 정도가 1헥토파스칼. 근데 그게 1013만큼 있는 거지. 오케이? 엄청 센 거야. 생각해봐 얘들아. 엄청 센 거야. 그리고 이게 이제 이거를 얘가 물로 하려다 실패했다 했잖아. 물은 얼만큼 필요하길래 실패했냐. 여기 요거는 물 10m만큼이에요. 10m. 그러니까 우리가 평소에 받는 대기압이 물 10m의 무게라는 거야. 오케이? 우리가 평소에 받는 그 압력이, 대기의 압력이 물 10m만큼이라는 거죠. 우리가 적응해서 몰랐던 거지. 다 적으셨죠? 그럼 넘어가서 이제 거기 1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넘어가서 이건 그대로 냅두고 1번 평형을 이루기 위해서 뭐랑 뭐랑 뭐가 같냐. 일단 여기 요 화살표들이 다 같아야 된다 했지. 근데 요거를 그냥 이 화살표, 저 화살표, 요 화살표 이렇게 하면은 이해가 안 가잖아요. 그래서 알파벳을 붙여줄게. A, B, C 이렇게 붙여주고요. 이 A는요, 밖에 공기가 누르는 압력이야. 그래서 대기압. 대기압 A는 뭐랑 같냐? 이 수은 기둥이 누르는 압력. 여기 빈 공간은 얘들아 진공이야, 진공. 빈 상태. 그러니까 수은 기둥만이 누르는 압력이 B. 그다음 이게 또 뭐랑 같냐? C랑 같아야 되는데 C는 뭐 한다고? 받쳐주는 거야. 받쳐주는 힘. 받치는 압력 C. 요 셋이 같아야 얘가 이렇게 평화롭게 유지가 되는 거야. 알겠죠? 평형을 이루는 거죠. 평형이라고 하죠. 평형. 시소 탔을 때 둘이 무게가 같으면 위치도 같고 앉은 위치도 같고 무게가 같으면 이게 딱 수평을 이루잖아. 그치? 여기가 이렇게 시소라고 생각하면 돼. 시소라고. 둘 다 어느 게 더 누르는 게 더 많지 않은 거죠. 그러니까 B가 더 많이 누르면 이게 이렇게 쑥 들어가야 되잖아. A가 더 누르면 이렇게 들어가야 되고. 근데 둘이 평형 같으니까 이렇게 딱 일정 유지가 되는 거죠. 오케이? 2번 유리관이 두껍거나 그러니까 더 표면적이 넓거나 아니면 얇거나 아니면 비스듬히 있을 때는 어떻게 다르냐. 뭔가 느낌적인 느낌으로 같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진짜인지 한번 봅시다. 일단 수조 가져오고요. 두껍거나 얇거나 비스듬한 거 이렇게 세워놓고 그 다음 여기에서 이거를 비교를 해보면 대기압은 지금 다 같아야 돼. 같은 공간에 세 개를 놨다고 할 때 대기압은 같고 진공 상태로 만들었다고 가정을 하면요. 밑에서 이제 수은이 이렇게 빨려 들어오겠죠? 그치? 빈 공간을 채우는 우리 자연. 그래서 이렇게 가져옵니다. 그래서 H1, H2, H3라고 할 때 얘네는 어떠냐면 결과적으로 일단 셋은 같아요. 높이는 같아. 뭔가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들죠. 그 느낌을 믿으세요. H1, H2, H3 같은데 얘는 얘들아 압력은 면적분의 힘이지. 그러니까 면적분의 힘이라는 건 면적분의 무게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럼 얘 무게 늘어났지. 두꺼웠으니까 양이 많아졌잖아. 수은의 양이. 수은의 양이 많아졌으니까 무게도 늘어났단 말이야. 근데 또 어때? 면적도 늘어났어. 그러니까 전체 압력은 동일하기 때문에 높이는 변화가 없는 거야. 그 다음에 이 친구 볼게. 이 친구 양이 줄었죠. 얇아졌으니까. 요 안에 들어간 수은이 적어졌을 거 아니야. 근데 면적도 줄었어. 그래서 압력 변화 없어서 높이 변화 없어요. 그 다음에 이 비스듬한 것도 얘들아 비스듬한 거는 아예 상관이 없어요. 알겠죠? 대기압이 같아. 일단 요 정도였어. 요 정도.
근데 이제 우리가 기압이 낮은 곳을 한번 찾아서 가보자. 어디가 있겠니? 지구상에서 기압이 좀 더 낮은 곳. 어디로 갈수록 옆에 보충 봐봐. 높이 올라갈수록 기압이 낮아지겠죠? 왜? 중력으로부터 멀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에베레스트를 갔다고 칩시다. 이 무거운 수은을 들고 에베레스트 갔다고 가정을 하는 거야. 진짜는 못 갈 것 같아요. 어쨌든 갔어. 뭐 다 갔다고 해가지고 이제 갔어요. 갔다고 해가지고 간 건 뭐죠? 어쨌든 에베레스트 갔어. 높은 정상에 이제 갔어요. 갔다고 가정을 하면 이제 기압이 어때? 작아지겠지. 기압, 화살표 줄었어. 이런 디테일 봐줘. 네, 화살표가 줄었어요. 그럼 크기가 작아졌다는 거잖아. 그러면 얘들아 밖에 지금 요렇게 있어요. 요렇게 똑같이 있었단 말이야. 요렇게 있을 때는 똑같이 있었어. 그랬는데 얘가 작아졌지. 그러면은 얘가 덜 누르니까 여기가 더 세질 거 아니야. 그래서 이렇게 기운단 말이야. 근데 이렇게 기울면 안 되지. 그치? 자연은 평형을 찾아서 떠나야 돼요. 그러니까 얘도 동일해지려고 이 수은의 양들도 다 이렇게 줄어든다고. 그래서 다시 평형을 맞추죠. 이렇게 내려가서는 다시 이렇게 평형을 맞춰요. 그래서 얘도 같이 내려간다는 소리지. 그래서 결국에는 수은 기둥이 누른 압력과 대기압이 또 일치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일치해야 되기 때문에 수은의 기둥 높이도 낮아진다. 그치? 이런 디테일. 이런 디테일 잘 봐줘야 돼. 알겠지? 어쨌든 대기압이 낮아지면 아까 이 전 문제인데 A랑 B랑 C랑 다 같아야 되잖아. 요게 요거였죠? A, B, C였지? 그게 다 같으려면 A가 줄어들면 B도 줄어들고 C도 줄어들어야지. 오케이? 아휴, 그래서 기압이 낮아지면 결과적으로 그만큼 수은의 기둥 높이도 낮아진다. 그러면 이제 넘어가 볼게요. 이거 다 적으셨죠? 넘어가서 이제 개념 2, 바람에 대해서 한번 볼게요. 바람의 의미를 먼저 보자면 내가 의미를 적으라고 하려고 했는데 거기를 내가 이미 채워놔 버렸네? 이런 실수를 했네요. 어쨌든 바람의 의미는요. 공기가 기압이 높은 곳에서 낮은 쪽으로 이동하는 현상, 이거를 바람이라고 해요. 왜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이동하는지는 잠시 후에 나옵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제 볼 건데 이거는 써져 있으니까 선생님 요 PPT에서는 바로 넘길게. 넘겨서 생성 원리를 바로 보겠습니다. 생성 원리를 보려면 우리가 고온의 입자들이 필요해요. 네, 고온의 공기 입자가 있고요. 얘네는 얘들아 막 에너지가 넘쳐. 그래서 막 이렇게 움직이잖아. 얘네 막 이렇게 움직여가지고 막 이렇게 움직여가지고 결국에 어떻게 돼? 이렇게 부피가 네, 팽창을 하게 되죠. 팽창을 하고요. 부피가 팽창한다는 건 빈 공간이 많이 생겼다는 소리고, 이 빈 공간이 많다는 건 밀도가 낮아졌다는 소리죠. 밀도가 낮아졌다는 건 위로 어떻게 된다고? 뜬다고. 위로 이렇게 떠요. 밀도가 감소해서 위로 떠요.
네, 밀도 감소해 이렇게 떴는데 그러면 얘들아 봐봐. 이게 위로 올라간다는 소리잖아. 밀도 감소해 위로 뜬다는 건 위로 상승했다는 소리죠. 상승 기류를 타고 이렇게 올라갑니다. 상승 기류. 그러면 이제 여기에 빈 공간이 생기겠죠. 여기 공기가 다 올라갔기 때문에 여기엔 빈 공간이 이렇게 생겨요. 그럼 이 빈 공간은 얘들아 봐봐. 내가 여기에 이렇게 있다. 봐봐. 내가 여기에 이렇게 있어. 내가 여기에 있는데 공기가 다 원래 날 누르고 있어야 되잖아. 기압이니까. 날 누르고 있어야 되는데 얘네가 위로 올라가. 그럼 나를 안 누르고 위로 올라가. 그치? 그러면 기압이 어떻게 되는 거야? 낮아지겠죠? 그래 낮을 저를 써가지고 저기압이죠. 저기압. 여긴 저기압이야. 공기가 누르지 않고 위로 올라가니까 기압이 낮아집니다. 반면에 이제 저온의 입자들 한번 볼게요. 좀 추운 곳. 추운 곳에서 저온의 입자들은요. 일단 얘네는 추우니까 안 움직여. 그리고 지들끼리 계속 모여. 모이니까 부피가 어떻게 돼? 부피가 작아져. 부피가 작아지면 밀도는 어떻게 돼? 밀도는 증가하죠. 빽빽해집니다. 빽빽하죠. 그래서 얘네가 밀도가 증가하니까 가라앉겠지. 어이구, 우울하게 가라앉아요. 그러면은 봐봐. 여기는 얘들아 이게 누르지. 그럼 내가 여기에 있다고 할 때, 저온의 입자들은 날 눌러. 밑으로 내려오니까. 그러면 기압이 어떻게 될까? 기존보다 더 높아지겠죠? 여기는 고기압이 됩니다. 고기압. 하강기류를 타고 높아집니다. 그래서 저기압, 여기는 고기압. 근데 이 고기압과 저기압만 있는 게 아니라 우리가 공기 양으로 따지자면 여기는 얘들아 공기가 다 위로 올라가 버렸어. 그래서 요 네모박스, 요 점선 네모박스 여기에 공기가 많을까 적을까? 공기가 다 올라가 버렸으니까 공기가 적겠죠. 공기가 적습니다. 그 다음에 반면에 여기는 다 내려왔어. 위에 있는 게 막 내려왔어. 그러니까 여긴 공기가 어때? 공기의 양이 많죠. 그래서 공기의 양이 적고 여긴 공기의 양이 많잖아. 근데 얘들 봐봐. 자연은 많은 쪽에서 적은 쪽으로 나눠줘야 평화롭겠니? 아니면은 적은 쪽에서 많은 쪽으로 나눠줘야 평화롭겠니? 평형을 이루려면 항상 자연에서는 평형을 이뤄야 돼. 항상 그 뭔가 중간 지점을 찾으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양이 많은 쪽에서 적은 쪽으로 이렇게 바람이 불어오는 거죠. 그래서 이 공기의 수평적인 이동을 바로 바람이라고 하는 거예요. 됐죠? 그러면 넘어가서 이제 그 해륙풍 한번 볼 건데요. 해륙풍. 해륙풍은요, 이제 표를 하나 가져와야 돼. 그 밑에 있는 표죠? 네, 요렇게 표를 가져왔는데 이제 선생님은 그림으로 설명을 해줄 건데 너네 문장으로 적어야 되잖아. 그래서 내가 그림으로 다 설명을 해준 다음에 그 문장으로 여기다 뿅 하고 나타내 줄 테니까 그거 적으시면 돼요, 너네는. 그럼 일단 낮에 해가 떠. 해가 뜬다는 건 얘들아 뭔가 데펴줄 만한 열원이 있다는 거죠. 근데 이제 봐봐. 육지를 보면 육지는 봐봐. 너네가 한여름에 바다에 갔어. 바다에 갔는데 이제 그 모래사장을 이제 맨발로 딱 밟았어. 그럼 어때? 아우 뜨거. 근데 바다에 들어가면 아우 시원해 이러지. 그래서 비교적 육지가 더 뜨겁고요. 고온, 여기 고온의 입자들, 그 다음에 바다는 저온이죠. 여기는 저온의 입자들이 이렇게 있어요. 그럼 얘네가 이제 움직이는데 고온은 위로 올라가잖아. 밀도가 낮아져서. 그래서 이렇게 그치, 그치, 그치. 요렇게 이렇게 올라가요. 그러면 얘는 이제 상승기류죠. 상승기류 위로 올라가니까 여기 저기압이죠. 그 다음에 여기는 내려오니까 고기압이죠. 그래서 요렇게 정리를 해주시고요. 여기 이제 저기압, 고기압. 근데 바람은 어디에서 어디로? 고기압에서 저기압으로 요렇게 바람이 분다는 소리지. 근데 이제 어디에서 불어오는 바람이냐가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여기 바다에서 불어오잖아. 그래서 해풍이라고 부릅니다. 바다 해를 써가지고 해풍. 네, 방향은 바다에서 육지로, 그리고 명칭은 해풍이라고 합니다. 고기압이 공기가 많은 거야. 얘는 이제 위로 다 올라가 버려서 빈 공간이 생겼잖아. 그래서 이 빈 공간을 메우러 바람이 부는 거지. 오케이? 이게 바로 바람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밤은요, 얘들아 해가 졌잖아. 해가 없고요. 어두워졌어. 어두워졌는데 이제 한창 낮에 데펴놨어. 근데 이제 이 중에 비열이 뭐가 더 커? 물이 비열이 크고요. 육지는, 모래는요, 비열이 작아요. 그러니까 비열이 작은 게 더 온도 변화가 심해. 그래서 얘가, 여기서는 얘가 온도가 낮고요. 그리고 여기에 비교적 온도가 높아요. 그래서 저온, 그 다음에 얘는 고온 이렇게 됩니다. 그럼 이제 여기서 고온의 입자는 다시 위로 올라가겠죠? 위로 올라가. 슈슈슈슈슈 올라가. 올라가고 얘는 내려옵니다. 그러면은 여기가 이제 올라가니까 여기가 저기압, 그 다음에 저기가 고기압 이렇게 되고 고기압에서 저기압으로 바람이 이렇게 분다. 이거는 육지에서 불어오는 거기 때문에 육풍이라고 부릅니다. 방향은 그림 없는 게 정상이에요. 방향은 고기압에서 저기압이니까 육지에서 바다로, 그 다음에 명칭은 육풍. 요렇게 그림으로 이해를 하셨다면 이제 너네가 정리를 해야겠죠. 내가 뿅 요렇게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은. 여기에 이제 암기법을 제가 조금 얹을 건데 다 보면 고온이 저기압이고 저온이 하강기를 타서 고기압이지. 그치? 여기도 그래. 저온이 고기압, 고온이 저기압 이렇게 되죠. 사극인데 신입 상궁이 왔어. 근데 이제 세자가 있는 거지. 세자한테 밥을 먹으라고 이제 고기 반찬을 들고 세자한테 갔어요. 이제 밥을 먹으라고 해야 되는데 얘가 신입이잖아. 그 떨리는 거지. 그래서 뭐라고 하냐면 고상하신 저기 저하 고기 드시옵소서 이렇게 얘기를 해요. <laughs> 미안. 고온은 상승기류 타서 저기압이고요. 저온은 상황기류 타서 고기압. 그리고 바람은요, 얘들아 고기압에서 저기압으로 불죠. 생으로 외우셔도 돼요. 근데 이제 자꾸 생각날걸? 고기압에서 저기압으로 바람이 불잖아요. 그치? 이 방향도 알아야 되잖아. 그래서 고기압에선 적이 없죠. 그래서 적이 없는 게 바람직하다. 그래서 요거를 풀이하면 고기압에선 적이 없다고. 그래서 어쨌든 고기압에서 저기압으로 바람이 분다. 요거를 이 암기를 이용해서 내일 계절풍에 대해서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고생하셨고요. 요것도 역시 내가 녹화를 해놨으니까 편집 영상은 유튜브로 올라갈 예정입니다. 그러면은 고생하셨고 내일 만나요.